안녕하십니까. 이슈포커스 시간입니다. 이 캘리포니아 주내 사법기관들이 연방 이민법 위반을 근거로 주민을 체포하는 것 불법입니다. 또 건물주가 세입자의 신분을 이민 당국에 신고하는 것 역시 불법입니다. 물론 신고한다면서 이 겁을 주는 행위도 불법입니다. 그런가 하면 캘리포니아 주내 21살 이상이면 누구든 합법적으로 마리화나를 구입해서 피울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몇 가지 조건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것들이 다 2018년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가능해진 바뀐 법안들입니다. 네, 2018년 새해 바뀌는 법안 오늘의 이슈입니다. 네, 문지혜 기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2018년 올해 캘리포니아 주가 친이민 정책적으로 색채를 더 많이 바꾼다면서요.
네, 지금 가장 관심을 모으고 있는 새 주법은 전국에서 캘리포니아주가 처음으로 피난처주를 선언하고 지역 사법기관들이 연방당국의 이민단속 협조를 금지한 이민자 보호주 법안 SB 54입니다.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주는 전국 최초로 불법 체류 주민 추방을 돕는 것이 아니라 보호하게 되는데요. 이에 따라 어제부터 주내 경찰과 사법기관들이 연방 이민법 위반을 근거로 주민을 체포 또는 구금하는 것이 불법화되고 체류 신분을 묻는 것도 금지됩니다. 또 더 이상 연방당국의 이민단속 협조 요청에도 응할 수가 없습니다.
네, 캘리포니아주가 이제 불법 체류자들의 소위 말하는 이제 피난처 주로 이제 되는 건데, 뭐 이에 대해서 뭐 찬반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오늘 뭐 저희는 그런 찬반 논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바뀌는 부분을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Tenant가, 즉 세입자가 불법 체류 신분이라 하더라도 건물주가 이를 갖고 뭐 신고를 하거나 이것도 안 되죠.
네, 이게 바로 AB 299 법안인데요. 건물주는 불법 체류 신분 세입자를 ICE 등 이민 당국에 신고할 수 없게 됩니다. 실제로 LA 한인사회에서는 불체자라는 사실을 이민 당국에 알리겠다고 협박을 하는 건물주, 임대주, 아파트 매니저들의 횡포가 계속돼 왔었는데요. 이제 이는 캘리포니아 주법상 엄연한 위법 행위가 되겠습니다.
네, 이 불체자 신분 되시는 분들이 이런 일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거나 인권 유린 당하는 일이 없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또 드는데, 또 한 가지 이제 그동안 있었던 것 중에 말이 많았던 것들이 직장에 이민 당국이 갑자기 막 직장에 소위 말해서 쳐들어와서 막 검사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것도 이제 안 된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직장급습 이민 단속을 강화하라고 명령을 내렸었는데 캘리포니아에서는 직장급습 단속이 엄격히 제한됩니다.
네.
직장 이민 단속 제한 법안 AB 453은 고용주가 이민 당국의 직장 이민 단속에 협조하는 것을 제한하게 되는데요. ICE의 직장 이민 단속을 사전에 고지받는 경우에 고용주는 72시간 이내에 이를 직원들에게 의무적으로 알려야 합니다. 또 ICE가 영장 없이 일터에서 이민 단속을 하려 한다면 고용주는 ICE의 이민 단속에 동의하거나 협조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네. 다시 말해서는 직장을 급습해서 그 신분을 확인하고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영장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한국 영화에서도 보면 갑자기 이제 뭐 이렇게 급습하거나 그러면 영장 있냐고 좀 따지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런 모습이 연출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고용주 되시는 분들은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관심을 갖는 새해 바뀌는 법안 가운데 또 하나. 많은 한국 분들이 또 관심은 있으신데 또 잘못 알고 있는 것도 많아요. 마리화나 합법화. 올해부터 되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 어제부터 샌디에고, 산타크루즈, 샌프란시스코 베이에어리어, 팜스프링스 등을 중심으로 모두 90여 개의 마리화나 판매점이 벌써 영업을 시작했는데요.
합법적으로. <laughs> 네.
네, 그렇죠. 또 LA에는 200여 개의 판매점이 영업 허가를 신청했지만 시당국이 아직 면허를 내주지 않고 있어서 발급까지는 최소 몇 주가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LA 카운티에서는 LA시와 헐리우드 이 단 두 곳만 마리화나 판매가 허용이 됐고요. 나머지 86개 시정부는 아직 자체 판매 규정을 마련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네. 근데 요것도 좀 혼동하면 안 되는 게 21살 이상 뭐 구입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1온스까지 구입이 가능한 거죠. 한 번에 뭐 많이 되는 건 아니고.
네, 조금.
네. 그리고 이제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게 아무 데서나 막 피고 다녀도 되는 거예요? 이거 정확히 알아야 되겠죠.
네, 그게 바로 불법인 부분인데요.
네.
캘리포니아 주법은 공공장소에서 마리화나를 피우는 것을 불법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길거리에서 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담배는 지금 뭐 길거리에서 피면 뭐 좀 눈총을 받을지 몰라도 불법은 아닌데 마리화나는 불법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흡연구역에서도 마리화나는 피울 수 없게 돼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또 길거리나 술집, 공원 등 이런 공공장소에서 마리화나를 사용하다 적발이 되면 최소 $100 내지 $250의 벌금이 부과되게 됩니다.
네.
또 그리고 마리화나가 든 용기를 뚜껑이 열린 채로 차량 내에 두는 것도 안 되는데요. 바로 이 마리화나를 술과 마찬가지로 취급하기 때문입니다.
네, 술도 지금 우리가 술병을 들고 길거리에서 마시고 다니면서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불법이잖아요. 똑같은 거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집에서 혼자 있을 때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다른 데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말이 합법하지.
또 하나는요, 아니 한국에 계신 분들이 또 그래 캘리포니아주가 마리화나 합법이야? 그럼 우리 캘리포니아 주에 놀러 갔을 때 한번 해볼까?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거 큰일 날 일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게 특히 새해부터 LA발 한국 입국자에 대한 특별 단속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한국 세관 당국은 새해인 어제부터 4월 10일까지 100일 동안 마리화나 밀반입 차단을 위해 단속을 강화한다고 밝혔는데요. 밀반입뿐만 아니라 속인주의에 따라서 한국인이 캘리포니아주에서 마리화나를 흡입 또는 복용한 사실이 나중에라도 적발이 되면 귀국 후 한국에서 법적 처벌을 받게 됩니다.
네. 그리고 캘리포니아 주 여기서는 뭐 합법이니까 뭐 피워도 괜찮을지 모르지만 그분이 이제 한국 분이면 들어갔을 때 한국에서 처벌을 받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적발이 되면 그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새해 바뀌는 주요 법안을 좀 정리를 해주셨는데 이것 말고도 우리 한인들이 좀 알아두면 좋은 그런 신규 법안들이 더 있다면서요.
네, 이제 바로 음주운전 여부를 판단하는 혈중 알코올 농도 기준을 대폭 강화한 건데요.
네. 바뀝니까?
네, <laughs> 오는 7월 1일부터 음주운전 체포 기준을 현 0.08%에서 0.04%로 반이나 깎아버리게 됩니다.
네. 와, 네.
그러니까 맥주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 이렇게 하시던 분들이 앞으로는 DUI에 걸릴 수도 있다는 사실 명심하셔야겠고요.
맥주 한 잔 정도 괜찮겠지. 이거 다 옛날 얘기네요.
그렇죠, 이제.
물론 이제 시행은 요거는 이제 1월 1일이 아니고 7월 1일인데 그냥 한 잔이고 한 모금이든 드셨다 하면 운전을 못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7월 1일부터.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어제부터 캘리포니아주 최저임금은 직원 26명 이상인 업체에서 시간당 10달러 50센트에서 11달러로, 또 25명 이하인 경우에는 10달러 50센트로 오르게 됩니다.
네.
이어서 LA시는 오는 7월 1일부터 시간당 13달러 25센트로 인상이 되고요. 직원 25명 이하는 1달러 50센트가 인상돼 12달러가 되겠습니다.
네. 요게 또 혼동할 수 있는 게 처음에 말씀해 주신 건 캘리포니아 주가 10달러에서 10달러 50센트에서 11달러로.
네.
그런데 이제 LA시는 또 달라요.
네.
LA시는 이보다 더 줘야 됩니다. 13달러요? 네.
네, 7월 1일부터.
13달러 25센트로 7월 1일부터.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주가 뭐 11달러로 됐다면서 거기다 맞추면 안 되는 거죠. LA시 안에 회사가 있다면 LA시에 맞춰야 됩니다. 상당히 높아졌어요. 네. 자, 아주 중요한 법안을 잘 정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혹시 기억하시나요? 1년 전 오늘 뉴스는 캘리포니아주는 올해부터 운전 중 전화기를 손에 들고 통화하면 티켓을 발부합니다. 또 주내 모든 학교들은 인종차별적인 오해를 낳을 수 있는 레드스킨스라는 이름을 학교 운동팀 이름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 주내 미용실과 이발소 등에서는 밤 10시까지 손님들에게 와인을 무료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라는 뉴스를 1년 전에 했습니다. 어떤 건 기억이 나시고 어떤 건 그랬었나 하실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 성공적으로 우리 생활의 자리를 다 잡은 듯 싶습니다. 올해 새롭게 바뀌는 이 친이민 정책도 그렇게 되길 바라고요. 특히 최저임금 인상안의 경우에는 입장에 따라서 물론 희비가 엇갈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궁극적으로 모두에게 해피하게 성공적으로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모두에게 해피하게? 참 올해는 개해라고 하죠. 힘차게, 즐겁게, 행복하게 새해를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슈 마칩니다. 문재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